뭐 예를 들어 삼십오 곱하기 삼 하면 갑자기 백오만 원이 되면 이제 이게 갑자기 너무 당황하시고 아니면 나눠서 할 수 없는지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에 따라서 치료의 비용이 좀 결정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충치가 맞는데 똑같은 충치를 가지고 치과 의사들마다
충치 치료 받았을 때 돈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진료를 보다 보면 비용을 설명을 했을 때 당황하신 기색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간단하게 치료하고 가면 될 거라고 오셨는데 충치가 너무 심해서 이제 대공사를 해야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하면은 인레이 비용이 뭐 삼십오만 원 혹은 사십만 원이다 하면 이제 보통 그거는 또 놀라지만 받아들이시는데, 충치 치료를 제 경험상으로는 딱 하나만 해야 되는 분보다는 여러 개 있는 분들이 보통 많지 않나요?
음, 많죠.
그러니까 이제 삼십오는 괜찮은데 뭐 예를 들어 삼십오 곱하기 삼 하면 갑자기 백오만 원이 되면 이제 이게 갑자기 너무 당황하시고 꼭 급한 거 먼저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나눠서 할 수 없는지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너무 당황하시는 모습을 보면 사실 저희도 조금 마음이 안타까울 때가 많죠.
병원마다 왜 충치 치료 비용이 좀 다 다를까?
똑같은 충치를 보고 아직은 이제 지켜봐도 되는 단계라고 해서 치료를 권하지 않거나, 똑같은 충치인데 아, 이거는 치료를 하는 게 맞다라고 해가지고 애초에 치료해야 되는 개수 자체를 다르게 어, 진단 내리기 때문에 달라지는 경우가 사실은 더 많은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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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네.
진단이 다른 이유가 좀 있을까요? 의사님들 따라서.
어, 그러니까 진단 자체가 다르다기보다는 이게 충치가 맞는데 똑같은 충치를 가지고 치과 의사들마다 자기 경험에 따라서 이 정도는 어, 지켜봐도 되더라, 아니다, 내 경험상 이런 것도 실제로 제거를 해보면은 안에 생각보다 되게 깊고 뭐 그런 경우가 많았다.
저희도 달라요. <laughs> 네, 네.
자기 경험을 빗대서 공격적으로 진료를 하시는 분도 있고 조금 더 이제 보수적으로 진단을 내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같은 충치 상태라고 해도 이게 충치가 명확하게 뭐 기계처럼 나오는 게 아니고 평소에 양치하는 습관이나 구강 위생 관리에 따라 영향이 되게 커요. 만약에 같은 초기 우식인데 이 환자분이 입안에 봤을 때 나머지 치아들은 다 깨끗해요. 그러면 불소 도포를 해주면서 지켜볼 수가 있는데 나머지 이미 치료를 되게 많이 받으셨어요.
음.
그럼 입에 쉽게 말해서 충치균이 많은 거죠. 그런 상황이면 이 환자분을 위해서 좀 더 액티브하게 빨리 치료해 주는 게 오히려 큰 공사를 하는 걸 막을 수가 있죠. 충치가 심해진 정도에 따라서 치료의 비용이 좀 결정된다고 보시면 돼요.
크게는 하루 만에 진료실에서 때우는 치료하고 본을 떠서 어, 다른 데 기공소에서 만들어 와서 이제 붙이는 걸로 크게는 나눌 수 있고, 때우는 치료를 레진이나 지아이라는 재료로 이제 채울 수 있는 거예요. 흔히 이제 보험 재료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 지아이라는 게 있고 비보험 재료로 알고 있는 게 이제 레진이라는 재료가 있거든요. 이제 그 두 개가 이제 가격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하나의 충치를 어떤 재료로 치료를 하느냐에 따라서 어, 비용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고,
그러면 무조건 싼 걸로 하면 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보험이 되는 지아이라는 재료는 아무래도 이제 레진만큼 색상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색상이 딱 한 개예요. 재료 색상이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눈에 보이는 좀 곳이라든지 이런 데에는 원래 있는 치아색이랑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조금 그런 점에서 불리할 수 있고, 어, 강도 자체도 레진보다 훨씬 약하기 때문에 수명이 아무래도 좀 짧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보험되는 재료는 어, 이제 잘 보이지 않는 부위라든지 아니면 이제 치아의 증상을 지켜보기 위한 임시 재료, 어차피 씌울 거라서 안에 보이지 않는 경우 뭐 이런 데 한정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아말감을 많이 썼었는데요. 아말감이 결국 이제 은이랑 수은이랑 막 이용해서 이제 만들어진 금속인데, 이게 아무래도 수은이 나온다는 것 때문에 이제 유럽에서는 아예 못 쓰게 되어 있고요. 국내에서도 이제 이천이십삼 년부터 못 쓰게 되어 있고, 뭐 이렇게 조금씩 제한이 많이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말감 자체는 쓰는 경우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고, 이제 지아이가 이제 보험 재료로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그거는 하루 만에 굳혀서 끝내기 때문에 그날 당일에 다 치료가 가능한 치료이고, 그거는 비교적 얕고 작은 충치에 한해서 할 수 있는 치료 방법입니다. 이제 인레이는 사이에 충치가 생겨서 진료실에서 직접 그걸 정밀한 부분을 구현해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본을 떠서 기공소에서 만들어 오는데요. 치아하고 치아 사이가 썩은 걸 보통 사이 충치 혹은 인접면 충치라고 하는데 두 치아가 같이 썩어요. 한마디로 사이에 충치가 생겨서 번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이에 충치가 생긴 경우에 하나는 그냥 이제 레진으로 때운 후에 이제 나머지 하나만 이제 거기에 맞춰서 본을 떠서 만들어 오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거든요. 혹은 치료 범위가 조금 넓어서 하루 만에 그 재료를 넣어서 굳혔을 때 나중에 치료를 하고 나서 치아가 더 민감해지거나 안 좋아질 수 있는 경우에 있어서도 인레이라는 치료를 하고 있고요.
치아 자체가 이제 충치로 인해서 광범위하게 치료를 해야 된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씌운다고 하죠. 크라운을 하게 됩니다. 충치가 진행되는 게 심해서 신경이 만약에 감염이 됐다, 그런 경우 이제 신경을 제거하는 신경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럼 보통 이제 신경 치료가 들어가면 그 정도 됐을 때 치아가 약, 많이 약해진 경우가 많아서 또 역시 크라운을 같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빈 아저씨 보면은 금니빨 빼고 막 씹어주게 이러잖아요.
네.
금니는 어떤 치료?
거기서 말하는 금니는 크라운일 거예요. 그래서 금으로 할 수 있는 치료가 인레이랑 크라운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원빈 아저씨는 크라운을 얘기한 걸 거예요.
크라운. 저희가 뭐 최대한 이제 치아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해서 노력을 해보지만 정말 이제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아, 이 치아는 살리기 힘들겠다. 그러면 이제 보내줘야죠. <laughs> 이제 이를 뽑고, 그다음에 이제 그 뽑은 부위에 뼈가 어느 정도 있을 때 임플란트를 해서 입안에 못을 박아서 거기 위에 이제 치아 모양으로 만들어서 치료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음. 충치가 너무 심해서 충치를 다 제거를 했더니 남아있는 치아 양이 너무 적다 하면 어, 그거는 씌우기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최소한 어, 어느 정도 남아 있어야지 그 부위에 이제 보강을 해서 저희가 씌우거나 뭐 할 수가 있는데, 충치를 제거했더니 남아있는 내 건전한 치아의 양이 너무 적으면 걔는 이제 어, 살릴 수 없고 뽑아야 되는 경우가 되고요. 그리고 또 만약에 충치가 어, 생긴 부위가 치아의 뿌리 쪽에, 머리가 아니라 뿌리 쪽에 생긴 충치도 어, 실제로 치료가 어렵고 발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뿌리 쪽에 충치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하죠.
치과를 갔더니 충치 진단이 열 개가 나왔다. 열 개를 전부 치료해야 되는지.
일단 첫 번째는 아픈 거부터 하고요. 만약에 아픈 게 없다, 충치가 많아도 아, 안 아프신 경우 있거든요. 이제 아픈 게 없다고 하시면 치아를 살릴 수 있냐 살릴 수 없냐의 그런 기준에 걸쳐있는 애들 먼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얘가 충치 치료를 지금 빨리 안 하면 신경치료를 해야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 먼저 빨리 충치를 제거를 해줘야지 신경까지 이제 충치가 깊어지지 않으니까 그런 기준에 걸쳐있는 애들 먼저 해나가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얘가 위험한 상태인지 한번 저희가 이제 우식 활성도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이제 저희가 이제 기구로 만져봤을 때 조금 더 이제 눅눅하고 어 얘는 그대로 뒀을 때 되게 빠른 속도로 충치가 진행될 것 같다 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애들은 빨리 제거를 해주는 게 어, 더 깊어지는 걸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 그런 애들 우선적으로 치료를 하고,
저는 봤을 때 환자분들이 눈으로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봤을 때는 사실 이게 충치인지 환자분은 잘 안 와닿을 수 있으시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그 입안에 카메라로 다 사진을 찍어가지고 실제 있는 충치를 보여드리면 이제 아, 이건 충치 치료해야겠구나, 내가 봐도 그렇구나, 어, 그런 거면 납득이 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합니다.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충치를 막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할까요?
양치질을 잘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이전 편 이렇게 <laughs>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양치질을 잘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양치질을 아무리 내가 열심히 해도 관리가 계속 안 되는 부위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사람 따라서 그냥 충치가 잘 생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양치도 양치지만 일단 치과에 무조건 자주 오시는 게 충치가 작을 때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충치 비용을 낮출 수 있다.
오늘은 충치와 충치 치료 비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충치가 한번 생기고 나면 치료를 했을 때 단계가 조금씩 그 다음 단계로 진행되게 돼 있어요. 뭐 레진을 하셨다가 인레이 하게 되고, 그게 좀 더 심해지면 크라운을 가고, 그게 더 심해지면 나중에 발치하고 임플란트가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충치가 초기가 안 생기는 게 제일 좋고요. 혹시 생기더라도 초기에 빨리 치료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최대한 치과에 자주 오셔서 어, 충치가 생겼는지 어, 최대한 빨리 발견해서 어, 조기에 치료하시던지 아니면 어디에 충치가 생겼다는 걸 알고 더 신경 써서 그 부위를 관리한다든지 해서 충치로 고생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충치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